없어?
손이 뿌려.
여기도 없는데 뛴 듯?
예?
하나?
Mystery solved.
어디야?
한술은 뛴다.
Didn't see that coming, did you?
어디야 어디야? 어디서 죽었어?
끝에. 오른쪽 위.
여기도 하나? 깔피?
머리 잠자리 맞았다? 나 잠자리? 아,
어이? 어휴, 진짜 깨물으셨고. 어? 약 있다. 어, 나이스. 님들 까빠 이거 필요한 사람. 까빠랑 뚝배기 새거 이거 먹을 사람.
괜찮?
아빠는 괜찮. 좀만 챙겨놓을게.
48카 살짜리 이거 새거.
보스 같은데? 아, 아니네.
그 보석 수수비는 이거 승코드가 먹어.
응?
야야야야야.
아, thank you.
신용 하나 있을 텐데. 문 안 따였고.
할까?
아니 아깝다. 1층에 샌드 중주번에서 그 2층에 샌다 가자.
Good.
안전제일 인정.
오, 호댕씨 변했어.
아, 오늘 많이 맞았어.
네.
<laughs>
<laughs>
Let's solve this puzzle.
안 뜨시고. 안 뜨시고.
뭐야.
금고 털려있어 님들. 화면에 싹싹 김치 했는데?
얘네들이 아까 전에 잡은 애들이 했나 보네.
챔버 쪽 교전 사운드 있다.
Whirlwind disc released.
어, 이거 우리 거임?
네, 제가 던지.
보이는 거 있나?
안 보임.
딱히?
율랭 누나도 이거 다운돼가지고.
음.
이 정도면 진짜 조용한 건데.
너무 조용한데?
어, 저쪽이다. Let's get it.
나 왜 안 타죠?
어? 어?
비슷한 스킨.
어, 뭐야, 오른쪽도 있네?
나 하이브리드가 몇 발 안 남아서 아껴야 돼.
벽도 있고.
어디 먼저 갈래?
앞에 발소리, 바로 앞에 발소리 들린다.
부력 가자. 부력 갔다가
있다. 쳐다본다. 우리 쳐다봄.
쳐다본다고?
네. 한 명 라이트 끼고 있어.
발 부러짐.
하나 그죠? 나와 있다.
가자.
A silent assault.
앞에까지 나왔어. 이거 교전하면서 나온 것 같은데?
3, 4.
내 쪽에 레이저?
그 빡빡이랑 빡빡이지?
레이저. 어.
약이래요.
멜라님 안녕하세요. 좋은 저녁입니다.
그들은
오!
맛없는 친구들이구만.
약이었습니다.
얘는 나름 먹을만한데?
오? 고탄부 좋은데요.
오!
오케이. 키아라? 뭐야, 좋은데요.
좋은데.
갑자기 좋아졌어.
아, 부품이지 이거.
그쪽만 잡으면 거의 끝나겠는데?
Winding gas on its way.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오래.
뭐가 좀 애매해. 됐다. 미안, 좀 걸렸지? 내 좀 진짜 잘 지었다.
올라와.
뭔 소리야 이거? 보스 있었구나?
됐다. 편안. 앞에 있는지 없는지 몰라? 응?
없는 듯?
CEO 카드키 이번에 뽑은 사람.
난 못 뽑음.
난 못 뽑았어.
나도 뽑은. 야, 여기 운 없는 사람들 모여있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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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기 탈출구 쪽. 얘네 거기 그거 대기하는데? 승천 대기? 라스트 한 팀 승천 대기다. 승천에 셋.
센터에서 스나 싸움 좀 해볼까?
오른쪽 하나 있고. 이거.
와이어 밑에 하나, 와이어 위에 하나. 부상 나쁘지 않아
이거 하나
여기도 하나 있는데?
보이는데?
This way.
벨루르로 간 것 같은데?
안 뜬다 근데. 바짝 붙어볼게. 안 떠.
이거 어차피 벨 원심 눌러야 되긴 해.
이거
아, 말라네. 팔로우 감사합니다.
방금 시험장 눌렀나봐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가운데가.
확인, 확인.
아마 부력 누르러 갈지도. 원심. 발소리. 밑에 왔다. 밑에 왔다.
바로 이때?
네. Scav일 수도 있어. 아니다. 점프 소리다. Scav 아니.
어디쯤에?
챔버 입구라 해야 되나? 그쵸. 들어온 거 같아.
어, 발소리.
우리 아는 온 거 알고 째는 듯? 둘. 아까 본 둘.
우리 맞던 길에서 발소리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래인가?
아래.
챔버 입구 쪽에 둘 있음.
어이구, 쪽.
Move there.
들어왔다.
사운드 아직도 나는데?
나 소리 내도 돼?
어디로 내시게?
안 내면 좋지?
안내면 좋아.
안 내면 좋아요.
이어서 갈게.
바로 여기까지, 아, 있다.
Let's go here.
로비인 듯? 이거 로비가 아니라 거긴가? 다리? 현수교 다리? 거기 같은데요? 로비 아닌가 보다.
그럴 수도 있긴 하겠다.
네, 로비 아니다, 이거.
계속 철 밟는 소리긴 했어.
예, 저쪽이 맞는 거. 맞네. 다리 위네.
머리 싸움 한번 해볼까?
이겨줘요.
머리 싸움 이렇게 하는 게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쟤네는 이겨도 푸시하기 힘들어.
없어서.
Come here.
이제 10초 누르러 가겠다. 아직 안 눌렀고, 눌렀다.
눌렀다.
또 잡으러 가도 되긴 한.
잡으면 맛있을 것 같긴 한데.
네.
얘네 딱 일자다리 쪽 뛸 때 같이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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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심도 눌렀네. 원심이 일로 나오겠는데? 오른쪽으로. 저거 낚시 조심해야 될 수도?
아직 있다, 아직 있다, 아직 있다.
네, 낚시 같은 낚시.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다리, 다리, 다리. 오!
일단 뒤로 도는 거는 제가 볼게요.
여기 나온다. 오!
깨놨어, 깨놨어.
오! 오! 오야, 오! 왕건이다, 왕건이. 태도 왕건이. 넌 일로 와.
나 일단 고립이긴 해.
Headshot. 헤드 한 대. 여기 갈궜으면은 반대도 한번 갈궈줘야겠죠. 한 번만 더. 하하, 이놈이가 아주 대롱잔치를 하는구나. 뚜크랙 저기도. 둘 다 뚜크랙.
뭔데?
둘 다 GN이라 살았어 얘네. 둘 다 날라오냐 이거. 왼쪽이 너 무슨 생각이냐. 왼쪽이 너 진짜 이번엔 누워.
음.
난 셋 다 다리에 붙은 거 같지 않음?
엥.
셋 다 다리인 것 같은데.
그쵸. 네, 제가 돌아야겠다.
<laughs> 오! <laughs> 반칙이 자식아. 반칙 배당하고 싶어?
DMR도 있네.
어디?
미니하고 저격 둘인가? 아, 얘 약기 있을 것 같은데.
압박크랙 이번에는. 얘 누우면은 무조건 푸시 올 듯? 화나가지고.
근데?
아니, 나 까빠 수리키트 이제 없어. 저기 거 들고 올걸.
빌려줘?
어, 맥클인데?
나 100짜리 고급.
아, 너무 아까워. 나 사클인데 써도 돼?
썼었어.
사클이면 한 20 넘네?
Some extraction points have closed. Check your map.
얘 다 나갔는데?
이거 80짜리 써.
아니다, 안 나갔다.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버렸어, 버렸어. 뒤에 남겨놨어.
응.
이거 둘이 끝이다. 이거 탈출 하나 했고.
다리 오른쪽. 얘네 이렇게 버티다가 승천 갈 것 같냐? 다리 왼쪽에 drop 사운드 났다.
한 대.
이제 살짝 push해줄 준비 해주시면 돼.
예, 까빠 crack 다리 위. 안에.
여기도 한 대. 나 이제 쓰나 없어.
살짝 push해줄 준비해도 됨.
총알 없어.
아, 이제 다 와.
저 다리 밑까지 붙었음?
네, 다 왔어요, 저. 그리고
아! 이게 보여?
근데 나 그냥 쭉 기어와봐.
야, 알았어. 제가 가겠습니다. 까빠 다 야들야들 할 거야. 두 대만 박으면 돼. 야, 까빠 다 깨놨어, 진짜.
They won't notice a thing.
나 더 이상 못 뛰어가.
깝수리 중.
That coming, did you?
나이스 승코드.
착지. 앞에.
나이스!
Nice.
아니 뭐 뻗지어필이야. 나 어차피 가방칸 안 남아. 어렵긴 한데 짬처리만 하면 딱이야 지금.
하고 승천 4분?
응.
루팅하고 승천 가서 탈출하면 되겠는데?
네, 그러면 돼.
아니 난 산 거에 감사해. 빨리 해줄게. 얘 데밀리 거 먹었네.
어? 안테나를 들고 있네?
우와! 우와! 기가 막힌데. 아, 빨감이었네. 야, 얘 까파 50 남은 거 봐.
어,
<laughs> 꺼리쳐와.
오지게 맞아서 그런가 보다. 어, 나 과족이네.
짬처리 시간. 짬처리 뭐 해야 되지? 이거랑 애매한디? 차라리 이걸 한번 입자. 어차피 막 칸도 남는데. 리볼버 있네, 리볼버.
2분 30초?
알겠다, 이제.
We should extract.
알려드림. 2분 20초.
2분 20초? 뛸 수 있을라나?
할 수 있을 거임.
뛰어야만 해.
음,
안 뛰면 가방 탈출해야 돼. 2분?
가능할 듯?
충분하겠다.
어. 돈이 그래도 한 140 남아서 쟁이득이야. 재밌게 싸웠잖아, 그리고.
인정.
인정.
돈도 벌었는데 재미있게 싸웠다고? 이거는 너무 맛있다.
한잔 해야지.
그 가방 탈출에는 나간 거지?
안테나를,
아, 저기 그냥 탈출에는 나간 거지?
예.
우리 싸울 때 그냥 쓱쓱 하고 나갔나 보네.
연막 뿌리고 혼자 나갔어.
집합.
The egg basket. Welcome back.
나도 창호 정령.
이제 경기 가야지.